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속할 수 있는, 여러분들과 온 인류를 위해서 구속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나무에 달리신 바 되었고, 우리를 대신해서 참 저주를 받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주시는 그 말씀 속에 참 제가 증거하고자 하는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우리는 Colossians, Hebrewians, 또 그동안의 Romasians를 통해서 많이, 사도 바울 선생을 통해서 이 말씀이 많이 다뤄졌습니다. 그런데 우리 목사님들이나 우리 목사님들이 자주 전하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알지 못하는 가운데 이 세대의 율법에 저당 잡혀 있는 자들이 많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가 하면 죄악에 저당 잡혀 있는 자들이 아주 수두룩해요. 오늘 대부분이 여기에 또 목사님들, 우리 또 장로님들 이렇게 또 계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를 거룩다고 하셨습니다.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죄인이라는 그 쳇바퀴 도는 그러한 자리에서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정신이 저당 잡히지 말라 이 말이에요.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거룩함을 받았습니다. 의로움을 받았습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나무에 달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 가운데 조롱의 가시관을 쓰셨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은 의의 면류관, 금면류관 막 그렇게 얼마나 그 빛나는 면류관을 쓰겠습니까? 그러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 때문에, 불법한 것들 때문에, 인류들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고 그 조롱에 가시관을 쓰셨다 이 말이에요. 가시관을 쓰실 때 그냥 둥그렇게 그냥 이렇게 얹혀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가시관을 쓰자 그 가시가 들어간 자리마다 거기에서 많은 피가 흘렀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오늘 이 시간에 참 생소한 말씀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없잖아 계시겠지만 이 현장이 바로 나와 여러분과 모든 불법한 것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창을 받으시고 못을 받으시고 조롱의 가시관을 쓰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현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현장이 갈보리산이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야. 나 때문에, 온 인류 때문에, 온 불법한 것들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주를 받으시고 나무에 매달려 죽으셨다. 이러한 것을 깊이 한번 가슴에 기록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눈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우리들은 그리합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 알파와 오메가의 처음에는 이 천지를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이제는 오메가의 시대에 라스트, 이 세대가 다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대 저와 여러분들의 입을 열어서 앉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때문에 저주를 받으사 십자가를 지시고 그 가운데 어떻게 하시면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작정과 예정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이 한 몸을 예비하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습니다. 그러면서 제물로 드려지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셨습니다. 그렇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붙잡혀 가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던 그 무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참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환호하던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아우성이었습니다. 오늘 이 세대에 우리는 그렇게 하시고 우리를 거룩다 의롭다 칭하시고 너희들의 죄와 불법을 내가 다시는 기억지 아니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세상에 재림하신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얼마나 복된 복음이요, 기쁜 복음이요. 응? 우리가 우리의 입이 마르도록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가 먹고 마셔야 됩니다. 그러나 먹고 마시는 일에서 끝나기 이전에 나 때문에 갈보리 산상에서 그 고통을 당하시고 못을 박으시고 창으로 찔리니 그 피가 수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이 십자가를 지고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죽는다 한들 우리의 죄가 사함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죄인이기 때문에, 불법한 자이기 때문에 그들의 피로 우리가 사면을 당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의인이시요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만이 우리가 사면을 당할 수가 있다. 사면을 당하고도 매일 죄인이라고 거기에 이 생각이나 그 고심하는 거 마음가짐 그렇게 할 거 없어요. 이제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할 때예요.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쁜 날에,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할렐루야. 기뻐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찬양을 드리십시오. 우리 기독교 내에 이러한 복된 말씀, 이러한 기쁜 소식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믿기만 하면 거룩다고 의롭다고 칭하시는데, 히브리서 10장 29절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들을 거룩다 하시기 위해서 흘리신 보혈을 어떻게 합니까? 부적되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성령을 욕되게 하는 이 자들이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중하겠느냐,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가 안전하으나 우리가 무슨 소식이 있으면 많이 입에 입을 달고 말이 돋쳐서 조금 발이 돋쳐서 이렇게 전하여지지 않습니까? 그리하듯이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전하십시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들의 것이라 이 말이에요. 우리들은 진심으로 참 바울 선생이 이렇게 고린도 교회, 로마 교회, 골로새 교회, 여러 각 교회에 다니시면서 진심으로 늦게 이 복음 말씀이 열려진 이 세대에 사랑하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자나 재림하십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죄악에 저당 잡힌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들 거룩다, 의롭다 칭하셨습니다. 그렇게 칭함을 받았으면 이제는 무엇이 남았습니까? 세상과는 간곳이 없이 나와 여러분들을 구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보이는 거예요. 세상과는 짝하지 마십시오. 세상 소망 두지 마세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소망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신앙의 노선이, 여러분들의 그 모든 정신이 완전히 외곽이 되어서 진심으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맞이할, 뜨겁게 맞이할 그러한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로서의 만반에 갖춰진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It's not too late, free from hate. Think of the